분수의 곱으로 된 것은 부분분수로 해결했고 얘는 유리화로 해결을 하는 거고요. 유리화를 하면은 유리하면 어떻게 되죠?
K K 마이너스 K 루트.
K 마이너스
그러니까 K에서 K 플러스 1 빼냐 K 플러스에서 K를 빼냐 이게 또 고민해야 되는 거다. 저번에 부분분수도 그거 좀 고민했어야 됐잖아. 그죠?
네.
뭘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게 양수야 음수야 그거 기준으로 생각한 거야. 근데 지금 양수죠?
어, 네, 네,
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돼요.
네.
예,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고요.
아. 아.
이게 이제 부분분수하고 좀 다른 부분이지. 부분분수는 분모가 작은 게 큰 거라서 K가 앞에 왔었는데 얘는 K 플러스 1이 앞에 와야지. 그래서 어떻게 되냐? 이제 1 대입하면은 루트 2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고 2 대입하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고 없어진 게 생기면 멈춘다고. 그리고 점점점. 한 번만에 없어져서 맨 뒤에 하나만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그 부분분수 같은 경우는 K가 앞에 오고 K 플러스 1이 뒤에 와서 뒤, 앞, 뒤, 앞 이렇게 없어졌는데 이거 K 플러스 1 앞에 있어서 앞, 뒤, 앞, 뒤 이렇게 없어지게 돼요.
어,
음.
그래서 맨 앞에 하나, 맨 뒤에 하나 남는 건 똑같은데 이제 이쁘게 쓰자면 이렇게 되겠지.
음,
자, 그렇다면은 얘는 유리하면 어떻게 될까요?
루트 K
어,
2분의 그죠?
어,
네.
예.
아.
<laughs> 그죠? 예. 예. 역시 부분수하고 되게 비슷한 점이에요. 2분의 루트
K 플러스
K 플러스,
k 플러스 2 빼기 루트 k 그리고 이 실수배는 앞으로 그냥 뽑아버리면 되는 거죠.
네,
아.
자, 그래서 이제 2분의 1이 전체식을 지배할 테고 그 다음에 1 대입하면은 루트 3 빼기 1, 2 대입하면 루트 4 빼기 루트 2. 아직 없어진 게 없다. 한 번 더 3 대입하면 루트 5 빼기 루트 4, 5 없어진 게 생겼다.
음.
두 번 만에 없어진 게 생기면은 점점점하고 맨 뒤에 두 개를 쓴다고요.
네.
두 개를 쓰는데 뒤에서부터 쓰는 게 좋죠.
네,
자, 맨 뒤가 뭘까요? n 집었으니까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.
루트 플러스 마이너스
그럼 그 앞에는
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.
T, 플러스, 마이너스,
이렇게 하는 거라고요.
네.
네,
그래서 뒤 앞이 아니고 앞 뒤, 앞 하나 건너뛰고 뒤.
네,
<clears throat> 앞 하나 건너뛰고 뒤, 앞 하나 건너뛰고 뒤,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. 그래서 역시 맨 앞에 두 개, 맨 뒤에 두 개 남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이제 또 예쁘게 쓰면 루트 n 플러스 거꾸로 쓸까? 얘 예쁘게 이렇게 빼먹을 뻔했다. 이렇게. 네.
음.
자, 그렇다면 이제 짐작됩니까? 아직 짐작 안 돼요? 돼요? 여기까지 선생님이 봉사할 수 있어요. 유래하면?
2분의
그렇죠. 2분의 그 다음에
루트 2k
루트 2k 플러스
그렇죠.
플러스 1
1 마이너스 루트
2k 플러스 1에서
마이너스 1.
2k 마이너스 1
예, 마이너스 1을 빼야죠. 또 2분의 1이 전체식을 지배할 테고 1 대입하면은
어.
루트 3 마이너스 1
루트 3 마이너스 1, 2를 대입하면 두 번, 역시 홀수만 나오겠죠. 이렇게 둘 다 홀수 표현이니까.
네.
없어지니까 생겼다. 한 번만에 생겼으니까 플러스 점점점 하고 맨 뒤에 마지막 하나만 루트
2
2.
2n 플러스 1, 2n 마이너스 1 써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
음.
앞, 뒤, 앞, 뒤 1분의 1 루트 2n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
왜 마이너스 1이죠?
이렇게
아.
맨 뒤 하나, 맨 앞에 하나 이렇게 나왔어요. 좋습니다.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또 여기는 이런 문제 따위 있지도 않지만 그래도 잠깐만, 나 영상 찍고 있죠? 네. 아, 내가 문제 어떻게 만들까요?
어.
3K.
그치, 비슷했어. 이거하고
아,
아.
그 다음에 3K.
그 다음에 3K.
3K 뭐
플러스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2.
아, 아, 맞다.
그래야지 1 넣었을 때 1 나오거든.
아.
오케이? 1이 이쁘니까 뭐 마이너스 1로 시작해도 되고 그냥 3K로 시작해도 상관없는데.
아, 아, 예. 3K 플러스
그 다음은
플러스 2
2.
플러스
2 1
1.
1, 3 차이 나야 되거든.
아.
그래야지 따라잡아요.
아,
이게 3이고 저기 3면은 12만에 따라잡아요.
아, 네.
예. 3, 3 차이 나야 돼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 이제 바로 답을 좀 씁시다.
네.
아, 3분의 1, 3분의 1. 이거 몇 개씩 남아요?
한 개.
한 개씩 남아요.
네.
맨 앞에는
1.
예, 1.
어, 네.
진짜요?
아,
네.
맨 뒤에는
3K, 아니, 3M
3.
3K 플러스 1.
마이너스, 아, 플러스 2.
네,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.
어,
네.
<laughs>
네,
쌤, 왜 앞에 3분의 1이 삐져나오는 거예요?
3 차이 나니까 유리하면.
아,
아, 지금 다 유리하면 이렇게 바뀌었었구나.
됐어요?
어,
아,
자, 그 다음에 얘는 몇 개씩 나와요?
세 개씩.
3개씩 남겠죠?
네.
네.
맨 뒤에서부터 써야겠지, 그지?
네.
네.
그러면은
루트 n 플러스 3.
루트 n 플러스 5?
뭐 n, 마지막에 n 집어넣어야지, 그죠?
네.
네.
아, 그 다음 이제
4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
N 플러스 2 플러스 2.
맨 뒤에 3개를 먼저 쓰고
네.
아, 마이너스,
맨 앞에 3개를
3 마이너스 루트
마이너스 3
마이너스,
3.
마이너스 T.
아, 마이너스.
음,
아,
음,
왜지?
음,
나중에 이렇게 좀 연습해보세요.
네.
네, 그러면 돼요.
네.
이 지웁니다 이제.
네.
자, 야 진짜 친절하다. 유리화 먼저 시키네. 아 진짜. 뭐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70번 문제 딸랑 하나 있어, 그죠?
네.
70번에 1번, 70번에 1번. 답은?
음.
음,
어,
<laughs>
루트 100 마이너스.
루트 100.
루트 100분의
오, 루트 100 마이너스 1, 10 빼기 1, 9.
아,
네?
오,
그러네.
왜지?
그러네.
왜요?
아, 진짜로.
안 알려주면 씨. <laughs> 이 첫 번째 케이스다, 첫 번째 케이스.
진짜 그러네.
네.
아,
어,
그러네.
맨 앞에 하나 1, 맨 뒤에 하나 루트 100분의 1 남아요.
아,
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2번은 몇 개씩 남아요?
두 개?
한 번에 아니에요.
바로 없어지죠, 이거.
네.
어, 그러네.
그죠?
어, 그러네.
네.
음, 음.
그럼 이제 답이 어떻게 될까?
루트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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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7
47
47 마이너스
마이너스 1.
마이너스
1.
어, 왜요?
루트 49가 제일 커요.
아니, 어디 갔어요? 아,
아, 여기구나.
아,
그렇구나.
빼기 안 해요? 아, 그렇네.
아, 아, D.
음?
순서 바뀌었어.
자, 내가 좀 써줄게. <laughs> 이거는 그러면 유리하면 루트 3 빼기 1, 그 다음 유리하면 루트 5 빼기 루트 3, 그지?
네.
네.
아, 나 2분의 1 안 했다. 큰일 날라고.
음,
어,
나 2분의 1 안 했다. 그죠?
네.
맞아, 여기 루트 49 빼기 루트 47.
47.
음?
그죠?
음.
앞, 뒤, 앞, 뒤.
음.
음.
그죠?
네.
또 식으로 나왔을 때하고 숫자로 나왔을 때 느낌이 다르네요.
근데 매번 작은 애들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?
유리화는 그러겠죠?
음.
그래야지 양수가 되겠지. 이거 자체가 양수여야 되잖아. 그죠? 그러니까 큰 거 작은 거 빼야지.
아.
오케이.